에피소드 1. 혼례날. 신랑은 한국 전통음악을 전공하는 사람이야. 음악에 대한 사랑과 전통에 대한 애정이 깊은 사람이지. 한때는 불합리한 제도에 맞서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자 노력했어. 정치인을 만나고 제도를 바꿔달라 얘기하고 청년들의 이야기를 대변하게 됐지. 그렇게 커뮤니티도 만들고 그는 점점 전국구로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어. 하지만 변화라는 게 손바닥 뒤집듯이 그렇게 확 오지는 않았어. 그는 살아야 했지. 삶을 이어가야 했어. 그의 열정을 높이 산 어느 정치인이 그를 국회로 불렀어. 곁에서 정치인을 보좌해주기 바랐던 거지. 그렇게 양복을 입고 국회 출입을 시작했어. 정치를 하고 싶다는 열망이 솟았어. 그는 어느 작은 남쪽 지방으로 내려갔어. 흔히 그렇듯 오지에서 살아오라는 것이래. 알다시피 시골이라는 곳이 늘 정해진 고정표였지. 아무리 젊음의 바람이 분다 해도 그 시골이라는 곳은 난공불락이었어. 그는 패배를 하고 귀환했어. 아무도 반겨주지 않았어. 그렇게 홀로 다시 시작하기로 한 어느 날 그가 좋아하던 정치인의 사무실에서 그녀를 봤어. 가슴에 그녀가 확 들어왔대. 두근두근 심장은 큰 소리를 내며 정신없이 나댔지. 그게 시작이었나 봐. 혼자가 아닌 둘이. 그의 사랑은 지금 이 청첩장처럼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하려 해. 그는 지금도 그녀를 바라보고 있어. 아마 앞으로도 그의 시선은 그녀에게 머물지 않을까 싶어. 에피소드 2. 그는 확고한 믿음이 있어. 예쁜 여자와 결혼하겠다는 생각과 믿음. 아, 또 있다. 어리고 예쁜 여자. 예전 사귀는 여자친구는 12살 정도 차이가 났었어. 그래서인지 웬만해선 세대 차이를 느끼지 않아. 하지만 그런 그도 여자친구 없이 지낸 시간이 10년이 되어간대. 그는 자동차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 남자들이 다 그렇듯 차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지. 그는 람보르기니, BMW, 아우디, 벤츠, 포르쉐 등 외제차를 모으기 시작했어. 그의 사랑의 감정을 외제차에 쏟아붓는 것 같았지. 회사 주차장엔 그의 외제차가 블링블링하게 멋지게 서 있었어. 물론 중고차였지만 말이지. 그리고 코로나19가 터졌어. 3년간 사람을 만나기는 더 힘들어졌지. 그는 외국인과 결혼을 하게 될 것 같다는 농담 같은 소리를 했지. 왜냐하면 그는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나고 싶었거든. 그런데 정말 하늘은 이미 계획을 세워둔 것이었을까? 그에게 천생연분이 나타난 거야. 까칠하던 그의 성격을 두루뭉술하게 만들고 화내기 대장이었던 그에게 미소를 장착하게 해준 거지. 그녀는 동유럽의 대학생이었어. 한국어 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를 해서 한국말을 잘했어. 그와도 대화가 잘 된 거야. 그는 점점 그녀의 다정함에 매료되었어. 그는 그녀가 있는 동유럽으로 날아갔어. 그저 친구로 만나보리라 생각했던 그의 마음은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그녀에게 빠져들었어. 그는 생각했어. 이 여자를 만나려고 돌고 돌아 이렇게 세월이 흘러갔구나라고. 그의 소원이 이루어졌어. 어리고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 장가를 갈 거고 그의 아내는 절대 네버 손에 물을 묻히지 않을 거야. 요리도 설거지도 집안 살림을 그가 다 할 거거든.
그게 그의 목표였어. 소문에 늘 웃고 있대. 입이 귀에 걸렸다나. 에피소드 3. 남자는 소심한 성격을 가졌어. 공부만 해서인지 대인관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대. 남들이 부러워할 직업을 가졌지만 연애는 도통 어려웠대. 책으로 배운 연애는 늘 실패를 불러왔다고 해. 어느 날 동네 백화점에 행사가 있었대. 딱히 할 일도 없고 사람 구경도 할 겸 백화점에 놀러갔대. 행사장에는 여러 매니저가 보였대. 20대 매니저들은 능수능란하게 행사를 진행했대. 선물 달라고 진상 부리는 손님에게도 웃으며 단호히 거절을 한 거지. 그는 한 귀퉁이에 앉아 사람 구경을 하고 있었대. 그때 어디서 본 듯한 사람이 돌림판을 돌리고 있었대. 돌림판을 어찌나 씩씩하게 돌리는지. 휙휙휙 돌림판은 잘도 돌았지. 초등학교 동창이었어. 분명. 그때도 남자다운 성격으로 리더십이 장난 아니었는데. 그는 그녀에게 다가갔어. 분명 초등학교 동창이 맞았어. 그는 평소와는 다르게 그녀와 크게 웃었어. 씩씩한 그녀 곁에 있으니 덩달아 어깨가 펴진 거지. 그는 행사가 있는 날이면 그 백화점의 붙박이가 되기 시작했어. 한 귀퉁이는 그의 자리가 된 거야. 행사가 끝난 어느 날 그녀가 물었어. 여자친구가 없는 거니? 자주 이곳에 오는 데라고. 그는 여자친구가 될 사람이 있다라고 말했어. 여자는 웃었어. 그렇게 둘은 연인이 되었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한 거야. 그는 그녀와 있으면 세상이 두렵지 않았어. 세상이 만만하게 보였다고 해. 그는 생각했어. 우리 사랑 지금 딱 지금만큼이라고. 연애와 결혼은 다르지만 누군가의 말처럼 사랑하면 모든 것이 이해가 된다는, 지금처럼 상대를 바라보고 귀 기울여 듣기를.